안녕하세요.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 오늘은 고기 없이요 미역국을 제가 또 맛있게 한번 끓여 볼게요. 미역을 오래 담그지 마셔요. 이렇게 한 오 분 동안만 물에 담궈 놓으셨다가요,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좀 만져보셔요. 그러면은 이렇게 너무 많이 탁 퍼진 상태에서 건지지 마시고 살짝 꺼덜꺼덜 한다고 그럴까요? 이렇게 오돌오돌 상태에서 미역을 건져야, 건지셔야지 국을 끓여놔도요, 이거 퍼지지 않고 미끄덩거리지 않고 참 맛있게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손으로 조물락조물락 해주면 퍼지기 전 상태를 이렇게, 이렇게 느껴지게 되거든요. 이렇게 살짝. 그래서 한 오 분 정도만 담그시고 손으로 이렇게 조물락조물락 해주셔서 다 퍼지지 않는 상태에서요, 이대로 놔두면, 이렇게 놔두면 또 이건 물이 있기 때문에 또 스스로 붓게 되거든요. 물에다 오래 담그지 마셔요. 자, 자, 봐보세요. 이렇게 많이 퍼지지 않았잖아요. 이렇게 놔둬도 스스로 먹기 좋을 만큼 퍼지니까요. 절대 오래 담그지 마시고 가위로 이렇게 먹기 좋을 만큼 송송송 썰어주세요. 참기름을요 듬뿍 두 개 정도 넣어주셔요. 마늘을 크게 한 수저 정도 넣어주셔요. 미역국에는 좀 마늘이 많이 다 들어가주면은 참 맛있어요. 미역을 이렇게 볶아주셔요. 볶을 때 불 조절을 중불로 하셔요. 중불로.
이렇게 볶아지고 나면 뜬물을 꼭 부어주세요. 뜬물이 미역국을요 구수하게 만들어줘요. 불을 세게 하셔서 푹 끓여주면 돼요. 미역국에는요 꼭 조선간장, 조선간장을 한 스푼 쳐주시고요. 조선간장이 없으시면 국간장을 넣어주세요. 한 스푼하고 천일염 중간 좀 못되게 좀 넣으시고요. 뜬물을 넣으면요 미역국이 정말 구수해요. 그리고 아주 깔끔하고요. 좀 싱겁네요. 굵은 소금 절반이면 수저 절반이면 될 것 같아요. 맛이 좋아. 맛이 구수하고 참 맛있어요. 그리고 고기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의외로 깔끔하고 아주 개운하니 맛이 있어요. 자, 오늘은 고기를 넣지 않고 뜬물로 미역국을 개운하게 맛나게 끓여보았어요. 함께 드시고 우리가 건강한 생활을 또 유지해 나가시게요. 감사합니다.